9월의 첫날인 오늘은 곳곳에 굵은 빗줄기가 쏟아졌습니다. 오늘 밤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고 비구름이 차츰 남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새벽에 서울과 경기 북부 지역부터 점차 비가 그치겠습니다. 충청 지역은 내일 오전까지, 남부지방은 내일 오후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충청과 호남에 최대 80mm 이상, 수도권과 영남에도 최대 60mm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가뭄이 이어지고 있는 강원 동해안 지역은 5mm 미만의 적은 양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 기온은 대부분 오늘보다 조금 높아져 서울 32도, 대전 30도 예상됩니다. 호남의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낮아지며 광주와 제주가 31도, 전주가 30도로 예상됩니다. 영남은 한낮에 창원 33도, 포항과 대구가 32도까지 올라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3.5m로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소나기 소식과 함께 비 소식도 잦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